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9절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지 지혜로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알아보았듯이 이 고린도전서 1장에서 바울은 우리 사람에게서 나오는 헛된 자랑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즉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 성도들이 견고하게 세워나가야 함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만약 여기에서만 그치면 야기될 수 있는 또 하나의 오류가 있었는데요. 바로 우리 사람들의 악한 특성상 이렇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조차도 자신의 공로로 삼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곧바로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말을 시작합니다. 본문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자신이 과거에 전했던 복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자기가 전했던 하나님의 증거를 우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증거라는 말을 하는데 이 증거라고 번역된 단어는 비밀로도 치환이 가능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이란 단어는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말씀 사역자로서의 바울의 사명 혹은 부활의 메시지 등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쓰인 이 비밀이라는 단어는 문맥상 자신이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과 같은 세상적인 방법은 쓰지 않았고 또 이러한 방법은 실제로 하나님의 비밀을 말하기에 부적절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은 이러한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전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분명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유창한 수사학적 기법이나 화려한 연설로 자신은 하나님의 비밀을 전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바울은 이러한 수사학적인 지식이나 스킬로 이 복음을, 이 비밀을 전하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스킬이 이제 바울에게는 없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바울의 학식은 모든 바리새인들보다 더 뛰어난 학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히려 이 말과 지혜, 즉 수사학적인 논리와 방식은 하나님의 비밀을 오히려 가리울 뿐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으로 만들 뿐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일부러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2절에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라는 이 문장의 시제는 현재 완료 분사라는 시제 갖고 있습니다. 즉 과거에 끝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사건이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런 시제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사람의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전해서도 안 되지만 굳이 이 방법으로 전할 필요가 없었던 이유는 바로 그 복음 자체에 하나님의 능력이 여전히 충만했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미사여구를 쓸 필요가 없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그냥 전하기로 작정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바울의 말은 약간 의아스럽습니다. 본문 3절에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떤다라는 것은 자신이 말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 없을 때 이런 반응이 나타나곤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실제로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간질이나 안질이나 이런 육체의 가시를 표현하는 것으로서 굳이 드러낼 필요가 없는 바울의 연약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말을 했을 때 지금까지 말했던 바울의 말, 그 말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것으로도 우리가 여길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을 보면 바울은 이 3절의 말을 일부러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4절부터 5절에 보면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4절에 나오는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다라는 말을 직역하면 성령과 능력의 증거로라는 뜻입니다. 즉 바울은 자기는 이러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 오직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만 이 복음을 전했고 또 오직 그것만이 능력이 나타난 출처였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화려한 말, 내 지식, 내 학식 이런 걸로 말미암아 내가 복음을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만이 너희에게 감동을 주고 너희에게 능력을 주었다라고 지금 바울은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여라도 자신의 공로나 의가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자신의 연약함을 강조하고 성령님을 이렇게 두드러지게 앞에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은 내가 전한 말로 너희들에게 구원이 임했는데 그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능력일 뿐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구원은 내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이 있는 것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반대의 경우도 설명이 가능한데요. 이처럼 말의 지혜와 아름다운 것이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오직 연약함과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복음을 전했을 때 그제야 성령의 나타나심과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고백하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보긴 하겠지만 이제 바울이 회심을 하고 이제 아나니아에 이끌려 다시 이제 예루살렘 교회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로 가게 되어서 이제 전도 여행을 하게 됐는데요. 처음 바울이 전도 여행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이 철학자들과 말싸움을 했습니다. 말싸움을 하는 바람에 오히려 전도가 안 되고 전도의 길이 막힌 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바울도 처음에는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말발로 사람들을 굴복시키려고 했었지만 오히려 싸움만 일어났던 그런 경험을 바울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자신의 연약함을 지금은 드러내면서 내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역사만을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관점에서 미련하고 약해 보이고 거리끼는 것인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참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되는 것처럼 오직 우리 복음 전도자의 연약함과 두려움과 떨림은 능력이 나타나는 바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린도 후서에 보면 자신의 연약함을 십자가에 매달린 그리스도의 연약함과 바울은 이렇게 동일시하는 본문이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자신의 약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나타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껏 알아본 고린도전서 1장의 내용은 대충 교회의 견고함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나누기보다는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하는데 그 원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게 여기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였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이 사실만을 전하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못 오해하지 말아야 할 사실은 이걸 잘못 오해하면 내 열심, 내 노력으로 열심히 이 사실을 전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은연중에 우리 사람들의 공로를 부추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세상적인 노력이 아니라 복음 전하는 데에도 우리가 우리의 힘을 우리가 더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잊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강조했던 것이었습니다. 마치 우리의 힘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모든 공로는 다 부인하고 나는 철저히 부인하고 성령님만을 의지해야 된다, 성령의 이끄심을 우리가 받아야 한다라고 지금 바울은 거듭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저 여러분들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어리석어 보이는 것이 우리 사람의 지혜보다 훨씬 더 지혜로우며 능력이 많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상 성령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복음 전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고요. 그럴 때에 오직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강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항상 기도하게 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제 또 다른 사실을 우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이렇게 성령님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구할 때 육체를 따라 지혜롭거나 능하지 못하며 문벌이 좋지 못하고 오히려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는 자와 같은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는 실제로 놀라운 유익이 있는데 그 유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세대의 통치자들조차도 알지 못하는 놀라운 지혜를 가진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부터 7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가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는 어리석은 자들로 여길 것입니다. 하지만 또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세상의 많은 풍족한 것을 누리는 것을 통해서 자기들이 지혜로운 자들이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자들인 우리는 참 그에 비해서 정말 너무나도 어리석은 자들이다, 바보다라고 여겨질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우리에게는 그들에게 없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없어지지 아니하는 지혜이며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로서 범인들에게는 감춰졌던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세상의 지혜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비밀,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하나님의 경륜을 아는 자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과 그 사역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해 만세전에 예비해 놓으신 구속 계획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고요. 또 그것을 알게 된 우리는 그 계획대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구원을 얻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는 길어봤자 100년 남짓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보다 영원한 나라에서 잘 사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한데 바로 그 훨씬 더 유익한 것을 실제로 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저들이 어리석다고 치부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그 안에서 하나 되기를 힘쓰며 이 복음을 전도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실로 지혜로운 자들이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세상의 많은 철학자들이 통치자들이 아무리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도 알 수도 없고 얻을 수도 없는 것인데 바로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사실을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8절 9절을 보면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던 것 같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이 지혜, 즉 하나님의 비밀은 세상 사람들, 심지어는 가장 지혜롭다 여겨지는 통치자들조차도 이 사실은 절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영광의 주인 예수님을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았고 또 그 사건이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유일한 희망이었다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눈으로 또 귀로 마음으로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실로 어리석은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역시 이전에 바울이 말했듯이 지혜롭지 아니하며 능하지 못하고 문벌이 좋지 못한 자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강하게 체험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거나 감추거나 이를 남에게 비추지 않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일이 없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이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서 성령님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이 세상의 통치자, 즉 가장 지혜로운 자들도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경륜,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과 영생이라는 참된 복을 알게 되고 또 그 복을 이미 받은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우리는 참된 감사를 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고 또 이를 실제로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곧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배해 놓으신 모든 것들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생각하게 되는 복된 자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좋은씨앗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